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진영. 자, 노모쇼의 prOPOrk 임어진 아이 선수가 프로토스로 열두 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자, 그쵸? 이에 맞서는 신피지 투어의 정현승 선수 아바이드 쓰고 있고요. 테란 다섯 시에 위치했습니다. 일단은 임어진 선수가 좀 약간 서치 좀 빨리 돼서 좀 기분 좋은 상황이 됐고, 자, 이러면서 일단은 입구 쪽에 전진 게이트를 해주고 있는 임어진 선수의 모습입니다. 일단은 그래도 가스러시 안 당하면서 일단은 정현승 선수가 잘 대처해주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서치가 느리기 때문에, 그쵸? 토스가 뭐 하는지는 지금 현재 파악할 수 없어요. 자, 자, 여러분들 어서 오시고요. 자, 주말 여러분 일요일 주말인데 잘 보내셨나요, 여러분? 자, 이러면서 일꾼 또, 또 나갑니다. 지금, 지금 임어진 선수가 일꾼 지금 또 나가고 있어요. 자, 이러면서 지금 가스 올려주고 있고, 정현승 선수도 이제 서치 보내주고 있는데, 지금 툴, 어, 이거 좀 마주치나요? 이거 지금 임어진 선수가 여섯 시 쪽에 뭐 몰려고 막, 어, 근데 일단은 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 못 봤죠? 못 본 것 같아요. 어, 봤다, 봤, 본 것 같아요. 못 봤, 봤다? 봤습니다. 아, 이거 지금 혹시 센터 건물 있는 건가 찾은 건가? 어쨌든 이거 일꾼이 왜 나왔죠? 일단은 이러면서 지금 팩토리 올려주고 있는 정현승 선수고, 지금 가스 조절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zealot이 나온 거 이제 정현승 선수 파악했기 때문에 어, 일꾼 잘 돌려주면서 한번 그래도 들어가 보는 모습입니다. 이러면서 임어진 선수 지금 일꾼, 그쵸? 일꾼 빨리 붙여줘야 되고요. 어, 이러면서 지금 전진 pylon, 그쵸? 건물 하나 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서치가 완료됐는데, 일단은 이렇게 되면 일단은 본진 쪽에 앞마당 쪽에 코어도 지어놨기 때문에 정현승 선수 입장에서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아마 전진 게이트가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과연 어떻게 될지. 자, 그쵸. 일단은 two pylon이 일단은 본진에 있는 거 확인했고, 이러면서 어, 앞마당도 없, 아, 그쵸. 일단은 앞마당은 뭐 당장은 뭐 아니긴 해도, 그리고 일단은 뭔가 좀 의심을 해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정신이 없어서 또 못할 수도 있어요. 일단 이 zealot을 막는데 정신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과연 어, 이거 지금 그쵸. 임어진 선수도 지금 있잖아요. 뭔가 준비한 거 같은데 로보틱스 있지. 자, 이러면서 일단은 어, 넥 주려는 모션 취해주고 있죠, 임어진 선수. 이러면서 일단은 zealot이 이제 자 벌써 나와주면서 일단은 zealot을 몰아내고 하고, 하고 있는데, 역언덕이다 보니까 지금 좀 약간 상당히 힘들거든요. 어, 근데, 근데 이 zealot 좀 죽는 건 좀 약간 아쉽거든요. 임어진 선수 이거 죽는 건 좀 아쉽고, 지금 로보틱스, 아, 아둔이에요? 일단 이때 일꾼도 잡아줬고 이러면서 아둔인데, 이러면서 지금 아마 dark templar를 준비한 것 같거든요. 아, 이거 발질인가요? 일단 준비했습니다. 근데 지금 정현수 선수가 일단 일꾼 하나 더 내보내고 있고, 어, 일단 정현수 선수 여섯 시 쪽 서치는 안 가고 다시 한번 보내주는 모습인데, 일단 앞마당이 없는 걸 보면은 정현수 선수 입장에서는 앞마당 쪽에 큰 입구 쪽에 심시티를 해줘야 됩니다. 자, 이러면서 자, 이러면서 일단 서치가 가고 있고요. 자, 일단 vulture 나가고 있는데 지금 이거 전진 다크거든요? 바로 바로 지금 자기 집 입구 아래에서 지금 시행하고 있는데, 그쵸? 지금 사업도 아직 안 돼, 사업이 안 되는 거 지금 파악을 해야 돼요. 앞마당도 없다? 어? 그 뭔가 의심을 해야 됩니다. 의심해야 돼요. 지금 뭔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아, 좀 있으면 이제 좀 있으면 dark templar 좀 있으면 나오긴 하는데 지금 엠베가 이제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너무 좀 전진 게이트이기 때문에 어, 이거 지금 엠베가 완성될 때쯤에 지금 다크가 뜰 것 같거든요. 이거 빨리 파악해줘서 pylon을 깨주든지 뭐 해줘야 되는데 어, 지금 쉽지가 않아요. 지금 다크 찍혔어요 지금. 이러면서 지금 벌써 들어가서 일단은 파악해주고 있는데 어, 본체 너무 없죠. 지금 two pylon밖에 없고 의심해야 됩니다. 어, 이러면 지금 의심을 해서 일단 엠베 짓긴 하는데 지금 너무 빠른 다크여서 어, 일단 입구 쪽에 마인을 심어주고 있어요, 정현승 선수. 자, 이러면서 일단은 그쵸, 일단 삼 마인까지 박아놨고 빠르게, 그쵸, 이제, 이제 한번 체크해 가보는 건데 이거 보면은 어, 화들짝 놀래죠. 다크 나왔어요. 다크 나온 거 봤고 빨리 차라리 앞마당을 들고 본인 쪽에서 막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어, 일단은 다크, 그쵸, 어, 이러면서 아, 그래도 일단은 다크 한 마리가 들어가거든요. 그래도 일단은 어, 빠르게 빠르게 그쵸, 마인 박아주면서 그쵸, 너무 무리하게 앞마당을 안 먹으려고 해도 됩니다. 왜냐, 상대도 앞마당이 느려요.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막아준다는 생각으로 하면 됩니다. 일단은 그러면서 vulture 하나 돌려주고 있고 어, 이러면서 많이 죽는 거 좀 아쉬운데? 자, 여기서 정신 차린 사람이 이깁니다. 정신 차린 사람이 이기고 정현승 선수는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이거 앞마당 들고 그냥 내려가면 돼요. 내려가서 천천히. 어, 근데 이거 지금 들어가는데 이거? 이거 어, 임어진 선수 이거? 어? 일단은 다크. 근데 그래도 이거 다크 계속 오거든요? 아, 근데 지금 다크 계속 오긴 하는데 그쵸, 이거 이거 지금 터렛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터렛을 시켜야 되고 어, 근데 잠깐만, 이거 터렛 안 지키면 어, 잠깐만, 이거 이거 갈 데가 아닌데? 어, 이거 이, 이따 왔어요. 왔는데 어? 다크가 굉장히 세거든요. 어, 그래도 일단 한 마리 잡아줬고. 자, 과연 이거 이게 다크 빨리 처리해줘야 되는데 어, 그 지금 이거 지금 썰리고 있거든요. 계속. 정현승 선수 이거 막으면 유리해집니다. 아직 임어진 선수 앞마당도 안 지었거든요. 본진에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이것도 다크밖에 신경 못 쓰고 있기 때문에 오, 이러면서 일꾼 어? 어, 지금, 지금 일단은 임어진 선수 일단은 그쵸? 정현승 선수 일단 침착하게 해야 되는데 아, 그래도 계속 피해 보고 있긴 하거든요. 자, 과연 어, 이러면서 다크 또 하나? 그, 아, 그래도 지금 다크가 계속 와서 아, 이거 계속 지금 피해 누적되고 있습니다 지금. 아, 그래서 지금 타는 위치가 타는 위치가 지금 시야에 안 들어. 오, 잠깐만, 이거 닿는데? 아, 그래도 지금 이것도 마인 대박이 날 수 있는 상황이고 어, 그래도 지금 일단은 일단은 그래도 개피긴 한데 아, 일단은 그래도 일단은 터치 지어지긴 했거든요. 수비는 일단 됐습니다.
이러면서 앞마당을 가져가지고 있긴 한데 일단은 지금 아, 정현승 선수가 너무 지금 움츠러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자, 이러면서 그쵸? 다크를 지금 계속 보내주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지금 약간 좀 정현승 선수 입장에서는 좀 약간 굉장히 난감한 상황이죠. 자, 이러면서 그래도 아, 그래도 지금 일단은 다크 그래도 dragoon이 아닌 다크를 계속 버려, 그 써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일단 스캔 달면은 빨리 걷어내주는 게 일단 정현승 선수 입장에서 중요하고요. 이러면서 정현승 선수 이제 아직 거의 이제 이제 본진에서 이제 막 시작한 단계거든요. 정현승 선수도 아직은 충분히 따라갈 만한데 일단 이 command를 데리고 와서 이쪽에서라도 입구 계속 뽑아주는 게 중, 좋을 것 같은데 과연 일단 입구 막아주면서 플레이 해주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그쵸, 앞마당 이제 거의 완성돼가는 임어진 선수의 모습이고, 자, 여러분 여러분 어서오세요 여러분. 자, 이러면서 어 근데 dropship을 준비했어요 지금 정현승 선수. 그쵸? 지금 정현 그 임어진 선수 입장에서는 전진 병력 좀 계속 적극적으로 써주고 있기 때문에 본인 쪽이 좀 약간 좀 빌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그래도 지금 일단 one factory이기 때문에 많은 수의 병력을 태워갈 수는 없어요. 자, 이러면 자, 이러면서 이제 그쵸, 다크 하나 또 정리해주고요. 이러면서 아, 그래도 그쵸, 이제 그 투스캔을 달면서 좀 약간 다크 정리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여러분이라는 말을 안 쓰면은 좀 약간 해설하기 힘들기 때문에 그 점 양해해 주시고요. 자, 이러면서 아, 그래도 일단은 언덕, 그죠, 언덕 쪽이, 언덕 쪽도 있긴 한데 일단은 vulture를 통해서 흔들어 주려는 모습이거든요. 자, 자, 오, 와, 일단 그래도 너무 빨리 잡혔고, 일단 그래도 일단 two vulture가 본진에 무혈 입성했습니다. 무혈 입성했고, 그쵸, 지금 본진을 마인을 지금 막을 수 있는, 어, 그쵸, 이거 임어진 선수 좀 피해 많이 보게 됐는데, 아, 그래도 지금 위, 들어가는 위치가 너무 안 좋았어요. 위치가 좀 너무 안 좋았고, 이거 어 그래도 마인 대박 좀 났, 난, 난, 마인 대박 날 수 있게끔 끝 당겨야 되는데, 어, 이거 잠깐만, 이거 그쵸, 그래도 임어진, 그래도 아, 정현승 선수 계속 이득 많이 보고 있고 인구수 역전됐습니다 지금. 아, 그쵸, 이러면은 또 언덕도 있기 때문에 지금 로보틱스 병력이 없거든요. 언덕 이거 마비시킬 수 있습니다. 정현승 선수 침착하게 하면 돼요. 그쵸, 지금 probe가 너무 많이 잡혔고, 자, 일단 command도 잘 살려온 상태고요. 자, 이러면서 또 한번 다시, 그쵸? 이거 다시 프로토스 앞마당 쪽으로 지금 가게 될 것 같은데, 어? 저 이거 이것도 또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괜히 무브 땡겼다, 이거 어떻게 땡겼다가는 이거, 이거 다 터질 수 있거든요? 어, 이거 불안한데? <laughs> 이거 되게 불안합니다, 이거. 자, 이러면서 지금 임어진 선수도 지금 입구 쪽으로 계속 두들기고 있는데 지금 마인 수비가 다 돼 있고 탱크도 나와 있어요, 지금. 시즈 모드도 완료됐고요. 자, 이러면서 이제 정현승 선수 dropship 써줍니다. 정현승 선수 이거 지난번 경기 복수해 주나요? 투탱크 왔고요. 자, 이러면서 지금 앞마당 마비시켜주고 있고, 어? 과연? 아, 그래도 아직 일단 반응은 없긴 한데 일단 캐논이 완성되면 그래도 저 마인은 일단 제거될 것 같고, 이러면서 지금 정현승 선수가 계속 다시 잘 따라가면서 상황 역전시킨 것 같아요. 자, 이러면서 그쵸, 이러면 넥서스 쪽을 좀 전진시, 때려주기 위해서 전진시켜주는 모습이고, 자, 넥서스 닫죠? 닫기 시작합니다. 아, 근데 이제 투 탱크, 원 탱크만 좀 때려지는 모양입니다. 지금, 어, 아닌가? 투 탱크가 다 때려주고 있네요. 자, 이러면서 지금, 어, 이러면 지금 정, 지금 임어진 선수 지금 굉장히 좀 약간 당황한 모습이에요. 지금. 그쵸, 이제 뭐, 다른 뭐 쪽에 멀티 필요 가는데, 이러면은, 어, 지금 정현승 선수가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 지금 스캔도 이제 거의 이백에 다 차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병력 모아서 이제 한번 몰아낼 수 있거든요. 자, 일단 앞마당에 날아가고 있고요. 자, 가스까지도 깨집니다. 그래서 dragoon이, 그쵸, 이제 슬슬 앞마당 쪽에 다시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어, 스캔을 통해서, 그쵸, 다크 제거해주는 정현승 선수의 모습이고, 아, 그래도 일단 하나 살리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 스캔이 많기 때문에, 그쵸, 지금 투스캔이에요. 투스캔이기 때문에 지금 정현승 선수는 침착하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임어진 선수 아직도 지금 넥서스 피지 못하고 있고, 지금 본진 쪽에 인프라가 갖춰지지 않아서, 아, 과연 이러면서 다시 탱크 태운 모습이고요. 이러면서 지금 이쪽에 앞마당 쪽에 걷어내주면서 다시 멀티 이제 시도해주고 있고, 저 스캔이 많아요. 지금 정현승 선수, 그쵸? 이렇게 되면 정현승 선수가 좀 침착하게 초반에 다크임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으로 잘 막아낸 모습이에요. 자, 이러면서 지금 오히려 사이즈가 사이즈가 오히려 지금 테크가 좀 빠른 거 빼고는 지금 임어진 선수가 좋은 게 없습니다. 자, 정현승 선수 다시 앞마당 가져가지고 있고, probe도 많이 잡은 상태고, 지금 이제 뒤늦게 와보지만 이미 탱크는 떠난 뒤죠. 자, 이러면서 지금 어, 그 탱크 숫자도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 어, 발업 zealot이 나오긴 했는데, 어? 그쵸, 이거 발업 zealot 좀 버린 것도 아쉽고, 이걸 이러면은 정현승 선수가 팩토리 눌려서 이쪽 전진되어 있는 그 게이트나 이거 병력 이거 건물 다 깰 수 있거든요. 자, 이러면서 이제 아마 넥서스를 다시 지어주고 있는 임어진 선수인데, 아, 빨리 트리플 지역을 빨리 안 막아준 게 좀 아쉽네요. 자, 이러면서 지금 병력 자체가 임어진 선수가 너무 없어요. 지금 솔직히 막말로 지금 만약에 이거 스캔만 달리면 정현승 선수가 진출하면 못 막거든요. 자, 과연 게이트 숫자도 지금 하나예요. 아, 지금 세 개, 네, 세 개까지 돼 있고, 아, 임어진 선수 입장에서는 좀 약간 견제 통해서 뭔가 좀 활로를 뚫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단단하게 운영 잘해주고 있습니다. 요즘에 정현승 선수 굉장히 분위기 좋거든요. 자, 이러면서 지금 starport와 저 armory까지 지어져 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도 계속 잘 돌려줄 수 있고요. 아직은 노업인 상태. 그러면서 바로 패비터 준비하고 있는 임어진 선수입니다.
자, 이러면서 dragoon 나와 있고요. 그러면서 지금 그쵸, 이렇게 살짝 살짝 건드려주면서 임어진 선수 좀 불편해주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쵸, 이렇게 탱크 그쵸 전진시켜주면서 그쵸, 여기를 무조건 심히 키키고 이 건물도 다 깨주면 임어진 선수 입장에서는 좀 다 좀 약간 아까운 돈 낭비하는 거거든요. 아, 하면서 게이트 완전 무방비 상태 만들어줬고 이러면서 그쵸, 전진시켜줍니다 정현승 선수. 이러면서 자, 임어진 선수 입장에서 일단은 Arbiter tech 올라가고 있고요. 하지만 게이트 숫자가 너무 적어요 지금. 그리고 인구수도 지금 매우 지금 부족하고 지금 타스타튼 지금 멀티도 아직 부족하기 때문에 어 이거 정현승 선수가 거의 엄청 유리한 상황입니다 지금. 자, 정현승 선수 굉장히 침착하게, 그쵸? 무리 안하고 제 차근차근히 잘 하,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병력이 계속 생산되고 있고, 자, 이러면서 계속 스캔 서플 지어주면서 어 이러면서 지금 한번 나, 그쵸? 이 정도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지금 골리앗만 좀 섞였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지금 그러면 셔틀에 다크 태워갔다 말았다 하는 거를, 아 근데 다크 깨지긴 했구나. 자, 일단 Arbiter가 그래도 좀 있으면 뜨거든요. 이거 또 모릅니다. Arbiter 뜨면. 자, 정현승 선수 좀 약간 골리앗이 없는 게 좀 약간 좀 약간 불안 요소이긴 한데 과연 이 러쉬가 어떻게 될지. 일단은 진출하고 있는 거 임어진 선수도 파악했거든요, 옵저버도. 자, 일단은 뒷게 돌아온 쪽에 언, 마인을 박아놓고, 저 이 언덕 쪽에서 좀 조심 잘 싸워야 됩니다. 잘, 잘 싸워야 되는데, 어? 너무 지금 너무 언덕 쪽에서 좀 약간 우왕좌왕하면서 싸웠어요 지금 정현승 선수. 아, 그래도 그래도 지금 병력이 많기 때문에 그쵸 정현승 선수, 그쵸. 어? 그래서 계속 추가 병력 오고 있습니다 정현승. 어, 하면서 아예 힘으로 힘으로 몰아붙이고 있는 지금 정현승 선수의 모습이고, 자, 이러면서 어, 탱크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러면은 거의 Arbiter 뜨기 직전에 병력이 다 죽었기 때문에 와, 이러면은 거의 게임이 끝났는데요. 자, 이러면서 거의 게임이 끝나가는 분위기고, 그죠? 정현승 선수 있는 팩토리 더 늘려준 상황에서 계속 그냥 그쵸, 계속 추가 병력 보내주면서 그쵸, 아무나까지 도, 도착을 했습니다. 이러면서 마인 보, 보내 쪽에 막아주고 있고요. 아, 이렇게 되면은 임어진 선수가 거의 게임이 힘들어지는데요 지금. 그쵸? 그쵸? 이러면 dropship에서 병력도 내렸고, 이러면 여기 터렛만 박히면 거의 게임이 끝나거든요. 이러면서 들어오면서 마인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아, 이러면 저, 지금 임어진 선수 굉장히 게임 힘들어지고, 아, 정현승 선수 초반에 다크를 굉장히 잘 막아내면서 게임을 거의 가져오기 직전입니다 지금 신피지 투어. 아, 이러면은 지금 복수를 성공하는데요. 성공하는 분위기죠. 이러면서 스캔도 잘 뿌려주면서, 자, 이러면서 지금 거의 지진하면서 신피지 투어가 이 대 영으로 앞서가게 됩니다 여러분.